고민 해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3718님께서 보내주셨는데요. 구로구 고척동 주택에 거주 중이며 양천구 신정동 신정 4구역 조합원 분양권을 받을 예정인데 향후 전망 및 분양 전 매도해도 될까요? 하고 연락을 주셨어요. 아무래도 조합원 분양권인 만큼 고민이 많으실 것 같은데요. 이런 건 어떻게 해야 될까요?
요즘 아시겠지만 뭐 저희가 이제 2017년 8.2 대책, 또 2018년 또 9.13 대책, 그리고 또 그 중간중간에 또 여러 가지 <laughs> 대책들 많았지 않습니까?
그렇죠. 정말 많았죠. 예.
근데 그 대책 중에 뭐 지금 뭐 물론 주택 기준으로 다주택자에 대한 여러 가지 세제 혜택, 뭐 종부세부터 많이 있는데 실제 그거보다 더 과하게 돼 있는 규제 정책이 뭐였냐면요.
그렇죠.
바로 이 재건축, 재개발 규제입니다. 근데 지금 다른 데, 좀 전에 아까 제가 먼저 상담드렸던 곳 같은 경우는 재개발이거든요. 그래도 재개발은 그래도 좀 양호합니다. 지금 가장 큰 좀 규제 대상 중에 하나가 재건축인데, 자, 여기 신정 4구역이 재건축입니다. 자, 여기서 가장 큰 문제가 뭐냐면 바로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제에 들어가느냐 안 들어가느냐인데, 지금 여기 초과이익 환수제에 들어갑니다.
그렇죠.
자, 그러면 물론 여기 강남권, 용산권 아니기 때문에 뭐 초과이익 환수제 얼마나 걸릴까라고 생각하시겠지만 어쨌든 대상이 되기 때문에 그 부분이 하나가 들어가고요. 자, 여기 지금 이제 조합 설립 동의서가 이제 들어가기 때문에 충분히 사업에 대한 확도는 확정이 돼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안전하다는 얘기는 드립니다. 그리고 지금 프리미엄 기준으로도 보면 한 1억대가 일단 또 가격대가 많이 상승을 하고 있으니까 뭐 전망으로 놓고 보더라도 양호한데 제가 볼 때 지금 상황에서 분양 전에 매도한다? 저는 좀 반대하고 싶습니다. 오히려 이거는 좀 더 끌고 가셔야 됩니다. 단 지금 현재 규제 상황은 규제 상황이고요. 법이라는 게 안 바뀌는 법이 아닙니다. 시간적으로 보면 충분히 이것도 5년 뒤 얘기이기 때문에 5년 뒤 정도의 법 분명히 바뀝니다. 물론 전체적인 법이 바뀌는 건 아니지만 충분히 시간 싸움에선 이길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오히려 제가 이 신정 뉴타운에 있는 이 부분 가격적인 부분뿐만 아니라 시간적인 부분에서 조금 멘탈, 결국은 정신적으로 버티시라는 얘기를 좀 꼭 드리니까 여기 나쁘지 않습니다. 지금 현재 뭐 앞쪽에 신정 1구역, 2구역 지금 다 들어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상당히 메리트 있다. 결론 그렇게 내드리니까 단지 조금 마음에 좀 딴 데서 지금 많이 뭐 부동산이 뭐 하락 이런 부분에 너무 연연해 하지만 않으신다 그러면 충분히 길게 보유하시는 전략 가져가셔도 문제 없겠다라는 점 설명드리겠습니다.
네, 이렇게 3718님께서 보내주신 고민까지 해결해 봤는데요. 이와 관련해서